최고의 어떤 스피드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베스트는 확실한 덩크슛입니다.
뭐 저희한테는 지겠지만 다른 팀한테는 다 이길 것 같아요.
농구 코트에 신이 나타났습니다. 그것도 보통 신이 아닙니다. 신 중의 신, 최고의 신입니다. 우리나라 실업농구 9번째 팀으로 태어난 대우증권 농구단. 대우증권 제우스 농구단, 작년 5월 팀 창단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연세대와 명지대 졸업생들을 주축으로 지난 3월 5일 정식으로 창단식을 가졌습니다. 다음 달 5일부터 벌어질 코리안 리그 농구대회 첫 경기에서 바로 같이 생겨난 동양제과 농구단과 맞붙게 돼 있는데요. 작전 설명에 귀 기울이는 선수들 표정 아주 진지합니다.
신장이 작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약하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팀의 센터 정재헌 선수요. 이 선수에게 득점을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서장훈 선수 지금 대우증권하고 경기를 펼쳤는데 어떻습니까?
네, 뭐 아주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그리고 뭐 저희한테는 지겠지만 다른 팀한테는 다 이길 것 같아요.
연세대학교와 명지대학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친근감도 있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 호흡이 아마 가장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타 팀의 어떤 무서운 그런 경계 대상이 될 것 같고, 욕심을 부린다면 결승까지도 올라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대우증권 농구단의 베스트 5가 모두 모여 함께 앉아 있습니다. 대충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 창단의 소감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각오는 어떤 것인가, 이런 질문을 대충 하게 되리라 여러분들 상상하실 텐데요. 이건 너무 뻔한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좀 색다른 인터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선수들끼리 서로 흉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재헌 선수부터 시작하죠.
네, 저는 제 옆에 있는 무진이 형 얘기를 하겠습니다. 플레이면이나 뭐 생활하는 면이나 모든 면이 다 훌륭한데 운동할 때 결정적으로 슈팅이 없습니다.
우지원의 흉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 지원이는 운동도 잘하고 얼굴도 보시다시피 잘생겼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다만 한 가지 흠이라면 몸싸움이 좀 약하다는 게 좀 흠이죠.
저는 조성훈 선수 흉을 보게 됐는데요. 조성훈 선수는요, 요게 평발이에요. 평발이라서 <laughs> 요것만 보완한다면은 좋은 훨씬 빠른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옆에 김훈 선수를 흉을 좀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봐도 아마 진지함이 아니 없는 것 같죠? 얼굴에.
네, 저는 정재헌 선수의 흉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정재헌 선수의 별명이 벅지입니다. 벅지. 예, 왜냐하면 허벅지가 좀 두껍거든요. 그래서 허벅지 살만 좀 뺀다면 아마 최고의 어떤 스피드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난 약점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약점들을 조금씩만 보완한다면 어떤 팀이 될까 저는 고민을 해봤는데요. 선수들에게 한번 직접 물어보죠. 천, 하, 무,
조. 저 뭐라 그래야 돼요?
지원이 오빠가 있으니까요. 대우가 꼭 우승할 거예요.
고대 졸업생들이 주축이 된 동양제과팀하고요. 연대 졸업생들 주축이 된 대우증권이 서로 라이벌 관계가 돼서 참 좋은 경기 많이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우 화이팅!
가자! 올 실업농구계의 새로운 별들이 등장했습니다. 동양제과 농구단인데요. 프로농구 출범을 눈앞에 두고 야심차게 출발한 동양제과 농구단. 오는 4월 5일 그 화려한 막을 올리죠. 동양제과팀은 지난 7일 서울 양재동에 있는 교육문화회관 체육관에서 팀 훈련을 처음 시작했는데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훈련 시작은 늦었지만 맹훈련에 열중하고 있는 선수들의 사기만큼은 체육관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우선 창단팀이다 보니까 조직력이 굉장히 급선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장점보다는 단점을 많이 보완해야 될 것 같고 화려한 플레이보다는 꾸준히를 먼저 솔선수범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서 선수들을 지도할 생각입니다.
아니, 이렇게 눈이 부실 수가. 키 큰 별들 사이에 있으니까 눈이 다 부신 거 있죠. 자, 별 중에 별 베스트 5 선수들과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뭐 각자 최고의 기량을 갖춘 선수들이긴 하지만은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나름대로의 최고의 무기 그리고 베스트가 있을 겁니다. 무엇일까요?
네, 전희철입니다. 저의 베스트는 확실한 덩크슛입니다.
네, 김병철입니다. 저의 베스트는 정확한 3점 슛입니다.
이흥섭입니다. 골밑으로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저희 베스트는 리바운드입니다.
김광운입니다. 저의 베스트는 강력한 돌파력입니다.
박준영입니다. 저는 뭐든지 잘합니다.
팬들의 기대에 대한 이들의 대답은 오직 한 가지. 바로 We are the best!
네가 나를 여태껏 지켜봤었다면 그렇게 서 있지 말고 나의 손을 잡아주려.
가자!